오늘은 농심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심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식품 기업 중 하나로 라면과 스낵류로 굉장히 유명한 기업입니다. 농심의 시작은 일단 롯데공업 1965년에 시작되게 되는데, 농심은 1965년 신춘호 회장에 의해 롯데공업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하게 되죠. 신춘호 회장은 롯데그룹 창업주인 신격호 회장의 셋째 동생인데, 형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라면 산업을 시작하기 위해 한국으로 들어와 회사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당시 자본금은 약 500만 원이었고 서울 신대방동에서 라면 생산 기계를 놓고 라면을 만들기 시작하게 됩니다. 농심의 첫 제품은 회사 이름과 같은 롯데라면이었습니다. 그리고 1970년대부터 1980년대는 농심은 주요 제품 출시와 성장기를 가지게 되는데, 이때 꾸준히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이며 성장을 하게 되죠. 1970년 최초의 인스턴트 짜장면을 만들게 되었고, 닭고기 육수가 주류였던 라면 시장에 소고기 육수로 만든 소고기 라면을 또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972년에는 국민 스낵인 새우깡을 출시하게 됐는데, 이는 대한민국 최초의 스낵으로 큰 인기를 끌게 되었죠. 그리고 1978년에는 농심으로 회사명을 또 바꾸게 되었고, 그리고 농심라면이라는 것을 만들어 이것은 농부의 마음을 담은 농심라면이고, 이 농심라면을 개발하여 현재 농심의 정신을 다지게 되었습니다. 1980년대부터는 이제 라면 시장 강자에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1984년 짜파게티, 1982년 너구리, 1982년 육개장 사발면, 1983년 안성탕면을 만들게 되면서 지금까지도 히트인 그런 상품들을 대거 탄생시키게 되었죠. 그리고 1986년 10월에는 농심 대표 라면이자 글로벌 히트작인 신라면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신라면은 단일식품 브랜드로 국내외 누적 매출 10조 원을 돌파하게 된 최초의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성공으로 농심은 1985년 그동안 삼양이 계속 장악하고 있었던 그런 라면 시장에서 국내 라면 시장 처음으로 점유율 1위를 장악하게 되었고, 1986년 서울 아시안게임과 1988년 서울 올림픽 공식 라면 업체로 선정되어 국내외 여러 이름을 알리게 되었죠.
그리고 이 농심은 글로벌 도약을 계속 도전하고 있는데 농심은 국내 시장을 넘어 세계를 뻗어나가는 것을 주력으로 했습니다. 해외 시장을 1970년도부터 미국 LA 지역에 라면을 수출하기 시작했으며 꾸준히 해외 시장을 공략해왔죠. 그리고 다른 제품들을 또 다르게 더 많이 만들게 됐는데 라면과 스낵 말고도 생수, 음료, 가전 간편식 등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농심의 유명한 그런 기업의 이념이 있는데 농심은 하늘과 땅, 사람 자연의 조화를 바탕으로 정직, 성실, 믿음을 중요한 가치를 여기는 농심 철학을 업무의 기본으로 삼고 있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믿음을 담은 농심 시드 로고도 이러한 철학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미래를 향한 투자로는 농심은 현재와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개발과 투자를 지속하고 있으며 글로벌 식품 기업으로 입지를 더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농심은 한 알의 씨앗이 알찬 열매를 맺는 것처럼 정성으로 제품을 만들게 된다면 정성으로 진실로 제품을 만들겠다는 그런 농심의 기업 이념으로 결국엔 아직까지도 현재 라면 시장 1등의 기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